하나 둘 셋 넷. 빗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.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. 하나 둘 셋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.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. 짜자잔 짠짠짠 아래에 나갈 길을 다같이 너는 지켜라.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복을 스치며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군인 가오라버리 소식이 오네. 크나기 사공이면 하나 둘 셋 넷. 크나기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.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 해야 돼야 너를 져라 사대를 져라. 여러분, 황룡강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오는지 아세요? 어떤 강에서부터 흘러나오는지 아세요? 영산강에서부터 나오거든요. 영산강 한계 속에.